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가버린 너.
Design find your beauty 정말 shake your booty. 이해 못해 너의 그런 의미와 미친놈 나를 사랑했니? 어떻게 너 뺏긴 너에게 모두 맡긴 날 뺏긴 왜 잠깐 나를 자꾸 울려. Don't wanna let you go.
사랑하면 뭐해 좋은 세상 너를 순정방송 고작 눈물뿐인데 사랑한 게 죄야. 너를 못 떠나겠어. 너 떠나 행복하기를 간절히 기도할게요. 내 사랑을 잊지 말아줘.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가버린 너.
자, 용이 불을 뿜는 예, 그런 예, 형태 용의 눈물. 자, 이 안으로 들어오세요. 자, 우리 뒤에 간식 타임 커피 코너에서 시원한 커피도 드시고요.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오시라. 이게 들어와, 이게 들어와. 그냥 해, 그냥. 저쪽으로 가주세요.
It's raining men, baby. 창밖에 하나 둘 보이는 남자 중에 한 번쯤은 있겠지. It's raining men, hallelujah, it's raining men. 이제 찾아봐.
자, 무시무시한 불을 온몸에 한번 피워보겠습니다.
환상 속에 기대 가끔씩은 한번 믿어봐. 혼자
천천히 천천히.
수 있는 걸.
자, 왼손에
만든 기대 속에 반죽을 찾아.
다시 한번. 예.
It's raining down.
자, 이번에는 그 누구도 흉내내기보다는 에, 입으로 뿜는 불이 아니라 콧구멍으로 불을 한번 뿜어보겠습니다. 자, 세계에서 콧구멍으로 불을 뿜는 사람은 에, 세 분이 계시는데 그 중에 한 분이 바로 에, 우리 달순이. 예. 자, 우리 달순이입니다. 콧구멍으로 불을 뿜어요. 입도 아닌 콧구멍으로 불을 한번 뿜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예, 진짜 세계에서 딱 세 분만 할 수 있는, 예, 요거 잘못하면 눈깔 빠집니다. 예, 한쪽 콧구멍을 막고 불어대다가 저번날 눈 빠져가지고요. 여수로 하나씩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 콧구멍으로 불을 한번 뿜어보겠습니다. 예. 어? 한쪽 코, 어, 어, 눈깔 빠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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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샤! 아, 박수, 박수, 박수. 야, 순심아, 순심아, 이양 하는 거 세계에서 그거는 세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잖아. 입으로 하는 사람은 많은데 이번에는 그러면.